역시 오늘도 주차장은 만원입니다. 입구에 있는 신상품 안내 보드인데 때로는 할인 제품들을 안내하는 보드를 사용하기도 하고 있죠. 초대형 티비 코너입니다. 텔레비전의 화질은 정말 눈부시게 발전했습니다. 코스트코 견과류 부스입니다. 사실 견과류는 오래전부터 코스트코 자체 피비 상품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나쁜 점은 독점적 지위를 가진 것이고, 좋은 점은 코스트코만의 품질을 일정하게 계속해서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몇 가지 상품의 가격을 확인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사실 견과류는 영양과학이 발전하면서 계속해서 견과류의 중요성과 그 영양의 중요성이 증거되고 있는 중이죠. 많이 드시면 몸에 좋습니다. 우측에 영양제 코너가 보입니다. 코스트코 영양제들은 비교적 품질과 가격 두 가지 다에 충실한 편이라서 신뢰도가 높습니다. 주전부리 과자류 코너입니다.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바깥 활동이 적어지면서 집에서 먹는 주전부리 매출이 늘어납니다. 몇 가지 상품을 보겠습니다. 사과의 말씀 한마디 드리면, 사실 오늘은 영상에 자막과 음성을 넣고 만드는 첫날인데 그저께부터 감기 중이라서 죄송하게도 음성이 좋지 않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겨울이 시작됐지만 특별하게 지금 이슈가 있는 계절이 아니어서 상품도 역시 이슈가 많이 걸려있는 그런 시즌은 아닙니다. 네, 라면류, 다양한 라면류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할인을 하고 있는 품목도 지금 눈에 띄지 않습니다. 방금 소개했던, 어, 스낵류들처럼 역시 여기도 스낵 코너들 지금 많이 이렇게 내려가 있는 거 봐서 좀 인기 있는, 어, 스낵 모음들인 것 같습니다. 네, 못 보던, 어, 라면 스낵이 있습니다. 잘 팔리고 인기 있는, 어, 상품들은 이렇게, 어, 전시가 잘 보이는 곳에 되어 있죠. 오징어 맥스봉이 지금 할인하고 있는 기간입니다. 네, 행사하고 있는 스낵류 몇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미니 의학 스낵스, 도크, 치즈 맛 팥떡, 이것은 좀 신상품에 속합니다. 두부 크래커 이천 원 할인 행사하고 있습니다. 두부 현미 스낵 이천백 원 행사, 그래놀라 이천 원 행사하고 있습니다. 프로틴바 삼천 원 행사, 예, 현미 브레이커, 소스류, 예, 면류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크림 소스 삼천오백 원 행사합니다. 예, 엑스트라 버진 아보카도 오일 일 리터 사천삼백 원 할인. 백설 옥수수유 이천오백 원 행사하고 있습니다. 치킨 육수 소스락 이천오백 원 할인 행사. 백설 프리미엄 굴소스 천팔백 원 행사. 해물 건더기 어, 행사율이 높네요. 오천오백 원. 영양 솥밥 요리팩 이천오백 원 할인. 곡류, 예, 뭐 귀리, 쌀, 팥, 콩류들입니다. 몇 가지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가격만 예, 용량과 예, 국내산인지 수입산인지. 예, 미랑 브랜드는 코스트코에 들어온 지 이십 년 이상 된 아주 장수 브랜드, 아주 장수 브랜드죠. 찰흑미, 까바 오색현미, 찹쌀, 찰현미, 흰 찹쌀보리. 저 이런 거 안 먹어봐서 어떤 건지 모르겠네. 예, 특등급입니다. 고시히카리 쌀. 역시 특등급 이천 쌀. 파주 바퀴발의 특등급. 상품 예천 한아름쌀 할인하고 있습니다. 익산 청결미 상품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세제 할인 혜택입니다. 용품 중에서 할인한 상품 몇 가지 보겠습니다. 세탁세제, 캡슐 세탁세제, 이게 좀 비싸더라고요. 울 샴푸 사 점 오 리터 천칠백 원 행사하고 있습니다. 변기 세정제 볼 삼천삼백 원 행사하고 있습니다. 하기스 아기 팬티 행사 좀 크죠. 만 이천 원 할인됩니다. 역시 하기스 오 단계, 육 단계 할인율은 좀 비슷합니다. 크리넥스 롤 삼십칠 미터짜리 칠천 원 행사 중입니다. 미용 티슈 크리넥스, 크리넥스가 품질이 좋죠. 예, 물티슈 비대형, 베이킹소다 주방세제 이천칠백 원 행사, 키친 클리너 삼천오백 원 행사하고 있습니다. 봉지굴이 있습니다. 생굴. 최근에는 홍어회가 미국산으로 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양념 꽃게장입니다.
붉은 새우, 손질 두 줄 미국산이라 그런지 양도 많고 가격이 싼 것 같습니다. 건너편에 햄과 그 뒤편에 소세지 코너가 있고 치즈, 치즈 코너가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어, 그 부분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